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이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다님, 느다님 사람들이라. 유다 사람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의 증손이요 반, 반, 바나의 현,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 아사야와 그의 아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호엘과 그 형제 육백구십 명이요 베남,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핫스누아의 증손 호나, 호다위야의 손자 무, 무술, 므술람의 아들 살론이요 아, 여호와의 아들 아브르냐와 그 미, 미그리의 손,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리의 증손인 르우엘의 손자 스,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에게 계보대로 계수하며 구백오십 명이니 다 종족의 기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 여다와 여와 여호야립과 야, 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문화 르무, 므술람의 손손자요 사, 사, 사독의 증손이요 문화옥의 현손이요 아롭의 오대손이요 또 아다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룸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미 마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아, 야세라 손자요 문어 무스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 임메의 오대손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 족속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십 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리아의 그는 핫수의 아들이요 핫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며 또 악박과 헬레스와 갈렐의 맛달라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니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며 그는 스마의 아들이요 갈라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발레이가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요 느도바 사람의 마음에 거주하였더라. 문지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리민과 그의 형제들이 살룸을 그, 그 우두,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 전에 왕의 문동쪽 골레의 자손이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살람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 살룸과 그의 종속 형제 곧 고라의 자손 수종들은 이를 맡아 성, 성막, 성막들을 지키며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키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엘르아사의 아들 비, 비느하사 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낫세의 아들 무, 무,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희, 희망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 된 자가 모두 이백열두 명이며 이는 그들의 마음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 선견자 사무엘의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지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문을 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음에 있는 형제들은 에라마 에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아 직분이 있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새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는 어떤 자는 섬기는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대로 들어가고 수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기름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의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으며 또 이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향, 향기름을 마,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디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 전병을 굽는 일을 하였으며 또 그의 형제 그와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 있으니 곧 레위의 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신념, 신념함으로 다른 일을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도의 조상 여, 여이엘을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가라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뚠이요 다음 술과 가스의 바이알과 렌과 렐과 나단과 그들과 하와와 그 스가라의 미그로이며 미그로이며 미그로의 시, 시므람은 낳았으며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널, 널은 넬은 가스를 낳고 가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유다 요나단과 마, 말가스 말가 말기수와 아비 아비나답과 에스라 에스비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을 무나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은 비 비눅과 멜락과 다레기와 이 아라스며 아라스며 아라스는 아라를 낳고 아라스 야라, 야라는 아메 얄, 야레멧과 아스렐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무시를 낳고 무시는 반, 비느리 비느라를 낳으며 비느라의 아들은 르바이요 그의 아들은 에로사요 그의 아들은 이세레, 이세레이며 이세레의 여섯 아들이 있으며 그들의 이름은 이스레암과 보도로와 이스레엠과 스, 스, 스아라와 오바마와 할란이라. 아사레의 아들이 이러하더라. 십 장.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며 엎드려 엎드려 옆, 엎드려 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시울과 그 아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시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답과 말가, 말가수아를 죽이고 죽이고 나단과 아비, 아비닷과 말, 말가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 자가 사울과 따라 미치게 시홀이 쏘는 자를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시온이 자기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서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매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 그의 옆, 옆들여 엎드렸으니 무기 가진 자가 시홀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을 엎드려 죽, 죽으리라 죽으리라. 이와 같이 시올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아들과 그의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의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 시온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사, 신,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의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르앗 야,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향해 모든 일을 듣고 용, 용사들이 다 일어, 일어서서 사울의 시체 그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 야베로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 나무 아래 그 해골을 장사하고 칠, 칠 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의 죽은 것을 여호와께 범죄하여 하기 때문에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 신접한 자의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 그를 죽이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아멘.